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리시입니다. 이제 너무 덥네 진짜. 오늘은 Get Ready With Me를 머리 좀 묶고 해야 되나? 기초 케어는 다 하고 와서 선크림을 발라볼게요. 이거는 비플레인 녹두 쿨링 수분 선크림입니다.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정말 촉촉하고 완전 시원해요. 요즘같이 열이 많이 오르는 계절에 정말 필수적으로 사용해주고 있는 그런 선크림입니다. 십 점 오 도 즉각 쿨링되는 선크림이거든요. 그래서 피부 열감을 진짜 잘 낮춰주더라고요. 촉촉한 그런 광 느낌을 살려주면서 또 번들거리지 않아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더운 날씨인데도 번들거리지 않고요. 그리고 메이크업 전 단계에 사용하면 진짜 피부를 잘 먹게 해줘요. 화잘먹 선크림이라고 하더라고요. 출시하자마자 올리브영 선크림 랭킹 일 위를 했다고 하는데 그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이니까 꼭꼭 사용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피부가 되게 시원해요. 저는 원래부터 촉촉한 선크림을 좋아하는 거를 저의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며칠 동안 메이크업 하는 게 재미가 없었거든요. 진짜 얼굴이 너무 뒤집어져가지고. 이제야 좀 재미가 나네요. 화장 진짜 잘 먹어요. 이 선크림 쓰면은. 조금 있으면 네일을 받으러 나가야 돼서 좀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상태가 제일 못생긴 거 아시죠? 부러졌어. 제가 요즘에 쉐딩법을 조금 바꿨거든요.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요. 아 더워. 제가 요즘에 눈썹을 이걸로 해주는 거 너무 좋아하고 있거든요. 이거, 이 색깔. 되게 뭐라고 하지? 음, 이렇게 좀 청순해 보이면서도 뭔가 오묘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겨울 쿨톤이신 분들 뭔가 모르게 색다르게 메이크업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면 진짜 왕 추천드립니다. 이 색깔을 바르는 게 되게 과해 보일 것 같은데 은근히 그렇지 않아요. 전혀 과하지 않죠? 시간이 없어! 다음에 쉐딩. 원래 영상에도 몇 번 나왔지만 요즘에 더 좋아하게 된 이 쉐딩? 노베브 쉐딩인데요. 이것만한 쉐딩이 요즘에 없어. 노즈 쉐딩 할 때요. 완전 과감하게 해도 별로 그렇게 크게 어색하지 않으면서 확 코를 잡아줘서 이 중심이 딱 서니까 이목구비가 정말 화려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인중도 딱 이렇게 해주고 만약에 조금 과해졌다 싶으면은 이렇게 지속력도 되게 오래가서 너무 좋아요. 코를 여기를 깎고 그리고 이 벽을 살짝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끊는 거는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이미 오래된 방법이기도 하고. 근데 저는 너무 과해 보이는 게 싫어서 안 하다가 하니까 또 확실히 다른 느낌이 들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끊어놓고 살짝 잘 블렌딩을 해줘요. 그다음에 한 번 더 끊어주고 계속 쌓아주는 거죠. 이렇게만 해도 완전 이목구비가 딱 서 보이죠? 근데 거기에다가 제가 이거 사용 안 했었거든요. 위에 있는 거 하이라이터? 이거를 해주니까 아주 기가 막히더라고요. 이런 브러쉬에 묻혀서 코 망울에 살짝 발라줘요. 이렇게. 코가 엄청 오똑해 보이면서 펄이 없어서 그런지 되게 자연스러워요. 근데 중요한 건 살짝 darkening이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래 장시간 외출할 때는 이 방법 엄청 추천하진 않는다. 열 시간 이내로 외출을 끝낼 거다. 그러면은 아주 아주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은요. 힌스에서 선물을 보내주셔서요. 감사합니다, 힌스. 이걸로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eyeshadow가 있는데 못 써볼까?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으니까 피오니 로즈 거랑 어, 미스티 모브 거랑 음, 로즈 스파클이랑 카페인 카페인을 사용해보겠습니다. 아, 음, 틴트도 이거 사용해보겠습니다. 너무 기대 중. 피오니 로즈 색깔. 봄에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네요. 여쿨 봄 웜한테 찰떡일 그런 색깔. 너무 힘 빠져 보이면 저는 또, 또 눈이 부어 보여서 이걸로 음영감을 조금 더 줄게요. 너무 예쁘잖아? 블렌딩을 좀 해주고 여러분들도 이런 블렌딩 브러쉬는 꼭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좋죠. 이렇게 막 칠해놓고 블렌딩 해도 사실 되게 완성도가 높아지거든요. 이렇게 하고 카페인 예쁘다. 다음에 먼저 아이라이너 평소에 하던 대로. 그리고 좀 뷰러를 먼저 해줄게요. 어, 벌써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음. 그다음에 로지 스파클. 와우, 너무 예쁠 것 같아. 음. 아, 근데 이 화면에서는 펄이 잘 안 보이는 게 너무 아쉽단 말이죠. 힌스 펄 진짜 예쁘다. 완전 예쁜데요? 아, 역시 날씨가 더워지니까 확실히 화사한 게 끌리긴 하네요. 어쩔 수 없어, 인간은 정말. 제가 아무리 딥 톤이라지만 화사하니까 예쁘네. 진짜 너무 예쁜데? 그죠? 그거 해야겠다, 타이틀. 흔녀에서 훈녀되기. <laughs> 눈화장은 이렇게 끝났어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렇다면 요즘에 저의 치트키로 사용하고 있는 바로 이 블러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두 개예요, 지금. 하나는 외출용으로 쓰고 너무 예뻐서 대체할 수 없어서, 그리고 하나는 집에다 놓고 쓰는데 요거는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질문이 많고. 어? 마이크 안 차고 있었어.
지금 쳤어요. <laughs> 아무튼 요거 일상생활에서도 엄청 많이 질문이 많고 그리고 영상에서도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겨쿨분들, 겨울 브라이트분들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예뻐. 좀 과하게 발라도 예뻐. 음, 좀만 더. 너무 과했나? 와우! 이거 단종되면 안 될 것 같아요. 저 이거 진짜 사랑에 빠졌거든요. 고른 다음에 이것도 해볼게요. <laughs> 힌스 로베리. 어, 저 힌스 이거 시리즈 되게 좋아하거든요. 로베리는 처음이에요. 오늘 메이크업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와우! 시원한 핑크색. 너무 예쁜데? 짱 예쁜데요? 음! 발색도 너무 잘 돼요. 발색 잘 돼서 입술 착색도 잘 가려주는데요? 굳이 펜슬을 할 필요가 없겠어. 더욱더 감상하고 싶잖아. 로체리 예쁘다. 이거 가지고 다녀야겠잖아. 진짜 짱 예쁜데요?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 입술 하나만 바르는 거 되게 오랜만이다. 마음에 들어. 하나만 발랐는데 만족도가 이렇게 큰 것은 굉장히 오랜만이다. 좋아 좋아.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네일 바꾸고 올게요. 지금 네일인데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바꾸기 싫었는데 너무 길어서 바꿔야 될 것 같아. 이거 보세요. 짱 예쁘죠? 아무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아, 이거 갈릭님이 자꾸 해가지고 내가 따라하게 되네. 제가 갈릭님 팬이거든요.